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기도드리심으로써 삼월 구일 월요일 큰 물고기가 백오십삼 마리라, 일오삼 마리라 하는 제목의 말씀으로 새벽 예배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전지전능하시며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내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베드로에게 백오십삼 마리의 큰 물고기의 기적을 내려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기적 내려주시옵소서.
아멘.
근데 정말 저희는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저희에게 죄 지은 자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겠습니다. 또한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정말 우리가 주님만 믿고 의지하고 모든 걱정 다 내려놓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백오십삼 마리의 이 복을 저희에게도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칠십구 장 올려드리겠습니다. 칠십구 장입니다. 칠십구 장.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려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오늘 봉독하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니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큰 물고기가 백오십삼 마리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근데 이렇게 백쉰세 마리의 큰 물고기를 낚았지만 그물이 찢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참 큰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부활 후에 세 번째 나타나셔서 밤이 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고 있는 제자에게 그물을 배 오른편으로 던지라고 하심으로써 많은 생선을 잡게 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위해서 생선과 떡을 손수 준비해 주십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 갖고 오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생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지금 잡은 생선을 빨리 처리하고 확인하라고 하시는 의도가 있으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주신 복을 한번 세어보게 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정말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복을 한번 찬찬히 세어보시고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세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엄청나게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이 많음을 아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결과 얼마나 큰 복을 체험할 수 있는가를 주의 깊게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하나하나 큰 물고기를 세워서 백오십삼 마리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알게 된 것입니다. 그들에게 내려진 복을 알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복을 하나하나 세어보는 그런 축복된 시간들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정말 제자들이 확인한 결과 작은 물고기도 아니고 큰 물고기를 백오십삼 마리나 잡게 하신 큰 은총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그물은 찢어지지 않았습니다. 실로 놀라운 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에서 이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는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정말 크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주는 숫자입니다. 사실 이 일오삼, 백오십삼이라는 숫자를 좋아하고 이러한 큰 은혜를 항상 생각하고 주님이 주시는 복을 항상 간구한다는 의미로 어, 어떤 회사나 물건 또는 가게나 음식점 이름을 보시면은 일오삼을 넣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우리가 정말 어렸을 때 많이 쓰고 지금도 많이 쓰는 모나미 볼펜 있죠. 그 옆을 잘 보시면 일오삼 모나미 볼펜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거는 몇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이 모나미 볼펜은 정말 많이 팔려서 정말 몇십 년 동안 우리 옆에서 공부할 때, 어떤 뭘 정리할 때, 무슨 연구를 할 때 우리의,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었죠. 오늘날에 우리도 우리의 우리 된 것이 우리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고 주님이 이끄심과 다른 사람의 오랫동안의 중보 기도, 또 나의 오랜 기도로 이루어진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복을 잘 생각해보고 주님이 이끄시는 크고 깊은 섭리를 분별할 줄 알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하고 감당해야 할 전도의 명령을 새롭게 인식하며 그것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전도도 하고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그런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백오십삼이라는 숫자를 여러 학자들이 나름대로 해석하기도 했지만 분명한 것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양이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양이죠. 큰 물고기가 백오십삼 마리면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양입니다. 그런데 그물이 찢어지지 않는 것은 또 하나의 기적이고 은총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물이 찢어져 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따라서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약속된 믿을 수 있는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결코 후회하지 않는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결코 후회하지 않게 우리의 삶 속에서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매달려서 믿고 간구할 때 주님께서는 결코 후회하지 않을 복을, 결코 찢어지지 않는 복을 주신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는 우리 인간의 상식이나 생각은 뛰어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식이나 생각으로 섣불리 하나님의 은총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판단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인간의 상식으로 주님의 뜻을 섣불리 판단하고, 판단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열심히 주님과 연합된 영적 공동체, 교회죠. 영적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매일 성경 읽고 찬양하고 설교 듣고 읽고 기도하고 전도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신앙, 나 자신의 신앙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꾸만 세상에서 힘든 것을 생각지 말고 나의 관심사를 신앙과 신학에 두시기 바랍니다. 신학을 모르면 신앙도 잘하지 않습니다. 물론 설교 시간에 목사를 통해서 신학적인 것을 배울 수 있지만 여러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이 신학을 잘 알아가고 또 여러 경로를 통해서 신학을 공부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이 신앙과 신학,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지켜나가고 키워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어떤 일을 하기 전에 주님의 뜻은 어떤 것일까? 일단 기도로 먼저 하고 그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할 때도 있지만 어떻든 간에 기도를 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또는 나, 내가 알 수 있게 주님이 최선의 방향으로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좀 일단은 내 관심사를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로 좀 돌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일오삼 마리를 잡게 하시고 그물이 찢어지지도 않게 해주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큰 사랑 또 복을 내려주심을 믿고 못할 것이 없음을 아시고 모든 것을 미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분별하며 영적으로 판단해 나가는 하루하루가 되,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최선의 방향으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만 믿고 모든 일을 주님께 미리 간구하며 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큰 물고기 백오십삼 마리를 주신 그 복을 생각하고 그러면서도 그물이 찢어, 찢어지지 아니한 그 기적의 은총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따를 때 결코 후회하지 않는 복을 받음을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담대하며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걱정은 이제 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주향기교회 카페, 다음 카페 검색하시면 거기에 무료로 신학을 공부할 수 있는 게시 글이 있습니다. 동영상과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신학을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어, 이제 각자 간구하신 것은 모두 응답받으신 줄로 믿으시고 감사와 기쁨으로 개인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